주사위를 이십 번 던져서 이동시킨 점 P의 좌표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대. 그쵸? 어. P의 좌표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는 거야. 원점 오를 출발하는데 지금 이십 번을 던진다는 거야. 이십 번을 던지는데 주사위를 던져서 짝수의 눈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삼만큼 가고요. 홀수의 눈이 나오면 왼쪽으로 일만큼 가니까 오씨, 얘가 짝수가 몇 번 나오는지 홀수가 몇 번 나오는지 얘 따라서 달라질 거 아니겠어요? 이해돼? 원점에서 주사위를 던진단 말이야. 짝수가 나오면 세 칸, 홀수가 나오면 마이너스 일 칸 이렇게 한단 말이지. 자, 그러면 뭐가 어떻게 되냐면 내가 하나를 설정을 할 거야. 자, 주사위를 던져서 주사위를 던져서 어, 짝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한번 따져보자고요. 짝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y라고 한번 해봅시다. 확률 변수 y. 어, 주사위를 던져서 몇 번 던져서 주사위를 지금 이십 번 던져서 주사위를 이십 번이나 던져서 짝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 그럼 주사위를 한 번 던질 때, 두 번 던질 때 독립시행이야. 짝수의 눈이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거, 그치? 독립시행이라고. 그럼 이게 y는 무슨 분포를 따라? 이항 분포를 따른다고요. 자, 총 시행 횟수는 이십 번이고요. 짝수의 눈, 매 시행마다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얼마야? 이분의 일인 거잖아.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나는 뭐를 구할 수 있어? 이의 y를 구할 수 있다고요. 얘랑 얘랑 곱해주시면 십인 거고요. y의 분산도 구할 수 있네. 그쵸? y의 분산. 어, 분산 뭐 그냥 구해놓고 갈까 그냥. 자, 분산은 여기다 또 이분의 일 곱하면 오잖아. 그쵸? 여기까지 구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볼 거냐면 이제 우리가 찾고자 하는 확률 변수 x를 볼 거야. 좌표야. 자, 주사위를 이십 번 던졌을 때 어디에 있는지 좌표라고요, x가. 그러면 짝수가 나오면 오른쪽으로 세 칸, 홀수가 나오면 왼쪽으로 한 칸이니까, 아, 좌표 x는 짝수가 y번 나왔으면 오른쪽으로 세 칸이니까 이렇게 나와, 좌표가 이만큼 갔겠지. 그 다음에 짝수가 안 나왔어. 이십 번 마이너스 y. 짝수가 안 나온 횟수는 이만큼이 됐겠지. 이십 번 중에서. 이십 번 중에 짝수가 y번 나왔다는 얘기잖아, 횟수가. 그쵸? 어, 안 나온 거는 일만큼 왼쪽이니까 빼기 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지, 이렇게.
이해돼요? 그럼 얘가 좌표가 된다는 얘기야. 그 위치가 되겠지. 생각을 해봐. y가 열다섯 번 나왔어. 이십 번 중에. 그럼 사십오만큼 총 갔을 거고 다섯 번은 왼쪽으로 갔을 거 아니야. 이해돼요? 좌표 나온다는 거야. 자, 그래서 x는 자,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삼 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y니까 사 와이 마이너스 이십. 음. 이거네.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야. 왜 어려워? 변수 하나를 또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 이거 y를. 그치? 자, 그렇게 해서 자, 얘의 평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나는 이엑스를 구해주시면 되는 거고, 자, 이에 뭘 구하면 되는 거야? 사 와이 마이너스 이십의 기대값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얘는 네 배의 이 와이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이 와이, 이 와이, 이 와이. y 아까 구한 거 어딨어? 십이잖아, 십. 얘가 십이니까 사십 마이너스 이십 하시면 이십이 됩니다. 이렇게. 이해됐어요? 어, 어, 좀 어려운 문제였어. 자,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